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15장 26절 말씀입니다. 읽겠습니다. 악한 꾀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선한 말은 정결하니라. 아멘. 오늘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 악한 꾀를 미워하신다고 하고요. 선한 말은 정결하다라고 하는데 이 뒷말이 맥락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다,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그 정결하다는 표현 때문에 그렇습니다. 첨언을 조금 해보자면 미워하시다랑 정결하다가 오늘 말씀에서 대비가 되고 있는데 사실 좀 이해가 안 되잖아요. 근데 요게 대비로 나오는 이유는 미워한다라는 요 원어를 좀 찾아보면 그 구역질 난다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 때문이지 않을까 이렇게 싶어요. 그러니까 그 오늘 말씀은 여호와께서 역겨워하신다와 정결하다라는 말의 대비가 여기에 나오는 거죠. 보통 역겹다라고 혹은 구역질을 난다라고 표현할 때는 되게 징그럽고 막 더럽고 막 그런 것들이 나오는 거니까 이제 그런 것과 정결하다, 아 정갈하다 이런 것이 이제 대비가 같이 있으니까 그래서 요 두 가지 단어를 사용한 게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요건 좀 첨언이었고요. 여튼 다시 돌아가서 오늘 말씀을 보시면 그거 말고 다른 한 가지 대비가 더 있습니다. 바로 악한 꾀와 선한 말, 요게 대비를 이루고 있죠. 보통은 여기서 악하다 선하다가 아주 확실하게 나오다 보니까 그 대비를 더 보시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요거 읽는데 그 다음 단어가 되게 눈에 많이 들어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꾀랑 말 요렇게 두 가지가 대비를 이루고 있습니다. 여기서 꾀라고 나와 있을 때 요거는 이제 말이랑 대비가 이루어져요. 왜냐하면 꾀는 아직 말로 나오지 않은 거죠. 그러니까 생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계획이라고 볼 수도 있고 여튼 이제 어떤 행동으로 나오지 않은 무언가예요. 근데 말은 이미 행동으로 나온 상태입니다. 말이라는 행동이 나온 거죠. 그래서 이 꾀와 말은 그 대비를 이루어 줍니다. 그러니까 악한 것은 생각만 해도 이렇게 하나님이 미워하시고 선한 것은 행동까지 나오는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. 예, 맞습니다. 악한 것은요, 생각만으로 하나님이 굉장히 역겨워하십니다. 행동을 굳이 안 해도 싫어하십니다. 행동을 하면 더더욱 싫어하시겠죠.
그런데 선함은요, 말이라고 얘기 나옵니다. 그쵸? 그래서 생각만으로 그치는 게 아니고 행동으로 실행되는 게 진정한 의미의 선함이다 라는 거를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을 겁니다. 근데 여러분, 생각이 쉬울까요? 말이라는 행동까지 나오는 것이 쉬울까요? 당연히 생각이 쉽습니다. 그 말은 뭐냐면 악하기는 굉장히 쉽고 선하기는 어렵다는 얘기입니다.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 악한 것을 하나님이 미워하시고 선한 것을 기뻐하신다라고 표현해주고 있습니다. 비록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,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선택할 수 있는 제 스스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